여러분 손안의 스마트폰부터 매일 타는 자동차까지 우리 주변의 첨단 제품들은 정말 경이로운 기계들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기계 중 하나, 눈부신 속도와 현미경 수준의 정밀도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기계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쓰고 계신 그 스마트폰, 매일 이용하는 자동차, 아니면 책상 위에 놓인 노트북까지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수많은 초정밀 부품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바로 여기서부터 현대 제조업의 가장 큰 숙제가 시작됩니다. 대체 어떻게 이 수많은 부품들을 빠르면서도 완벽하게, 그것도 대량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요, 바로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와 현미경으로나 봐야 할 법한 정확도를 동시에 구현해내는 기계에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제조업이 풀어야 할 가장 큰 도전 과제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압박이 엄청나거든요. 시장은 그냥 빠른 것, 그냥 좋은 것, 그냥 싼 것, 이 중 하나만 원하는 게 아니에요. 속도, 비용, 그리고 완벽한 품질이라는 이 세 마리 토끼를 전부 다 잡아오라고 요구하죠. 와, 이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바로 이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 태어난 오늘의 주인공, 아주 특별한 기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탭핑센터. 좀 생소하죠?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구멍을 뚫고 거기에 나사기를 내는 태핑 작업에 모든 걸 쏟아부은 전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치 단거리 육상 선수가 오직 100m 달리기를 위해 모든 걸 최적화하는 것처럼 이 기계는 특정 작업을 최고 속도와 정밀도로 해내기 위해 모든 게 설계된 그런 장비입니다. 여기 보이는 두 모델이 바로 그 Q 시리즈입니다. 근데 이 컴팩트한 디자인이 그냥 예쁘라고 만든 게 아니에요. 공장에서는요, 이 바닥 면적 1제곱미터가 전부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계들은 귀중한 공간은 최소한으로 차지하면서 생산성은 최대로 끌어올리도록 설계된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 기계가 어떻게 그렇게 엄청난 성능을 낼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뭐랄까, 기계의 해부학 시간이라고 할까요? 먼저 그 뼈대, 물리적인 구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미지가 보여주는 건 바로 기계의 뼈대입니다. 고속으로 막 움직이면서 아주 작은 흔들림이라도 있으면 정밀도는 그냥 끝이거든요. 마치 최정상급 운동선수가 흔들림 없는 단단한 코어를 가진 것처럼 이 기계의 안정성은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세요. 아치형 구조물로 뒤틀림을 막고 마찰이 거의 없는 볼 가이드를 써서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고 이 모든 부품들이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처럼 작동하는 겁니다. 마치 레이싱카의 서스펜션처럼요. 각 부품이 진동을 기가 막히게 흡수해서 기계가 엄청난 속도로 움직이면서도 아주 미세한 정밀도도 잃지 않도록 설계된 거죠.
심지어 모터를 축에 바로 연결해서 아주 작은 오차나 지연 시간조차 없애버렸어요. 그야말로 순수한 기계적 효율의 결정체입니다. 이제 기계의 심장부로 가보죠. 바로 스핀들입니다. 실제로 깎는 공구를 물려서 회전시키는 부분인데요. 이 Q 시리즈는 모터와 스핀들이 바로 연결된 직결 구동 방식을 써요. 중간에 벨트나 기어 같은 게 없으니까 진동이나 열도 거의 안 나고 모터의 힘이 하나도 손실 없이 그대로 전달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 스핀들 속도가 분당 22,000회전, 그러니까 1분에 12,000바퀴를 돈다는 뜻입니다. 와, 눈 한 번 깜빡하는 사이에 수백 번을 회전하는 속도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빨리 깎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진짜 생산성을 결정하는 건 또 다른 종류의 속도입니다. 바로 준비하는 속도죠.
여러분, 1.6초. 이 시간 동안 뭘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숨 한 번 깊게 고르거나 눈 한 번 깜빡이는 정도겠죠? 바로 이겁니다. 이 기계는 단 1.6초 만에 쓰던 공구를 빼고 다음 작업에 필요한 공구를 장착합니다. 이 번개 같은 공구 교환 속도 덕분에 실제로 부품을 깎지 않고 멍하니 서 있는 시간, 즉 비절삭 시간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줄여버립니다. 생산성이 폭발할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까지는 기계의 단단한 몸, 그러니까 하드웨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모든 움직임을 한치의 오차 없이 지휘하는 정교한 두뇌, 소프트웨어와 컨트롤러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화면이 바로 기계의 중추신경계 역할을 하는 파눅의 CNC 컨트롤러입니다. 작업자가 입력한 복잡한 프로그램을 완벽한 기계의 움직임으로 바꿔주는 말 그대로 기계의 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명령을 그대로 따르기만 해서는 최고의 품질을 만들 수 없어요. 특히 복잡한 곡면을 아주 매끄럽게 깎아내려면 기계가 앞으로 어떤 길로 갈지 미리 예측하고 가장 부드러운 움직임을 스스로 만들어내야 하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이 S4 패키지, SMEC Smooth Surface System입니다. 한마디로 기계의 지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는 소프트웨어 묶음이에요. 예를 들어 AI 윤곽 제어 기능은 무려 200줄의 명령어를 미리 읽어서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계산해내고요. jerk 제어는 갑자기 속도를 높이거나 줄일 때 생기는 충격을 부드럽게 완화해줍니다. 그 결과 훨씬 더 매끄럽고 정밀한 가공이 가능해지는 거죠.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이 사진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왼쪽이 S4 패키지를 쓰기 전이고 오른쪽이 쓴 후예요. 표면의 매끄러움에서 와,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이게 바로 똑똑한 디지털 두뇌가 만들어내는 품질의 차이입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이런 모든 기술적인 특징들이 하나로 모여서 현대 산업이라는 더 큰 그림 안에서 과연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기술의 핵심은 결국 효율이라는 한 단어로 요약됩니다. 더 짧은 시간에 더 좁은 공간에서 더 높은 품질의 부품을 만들어내는 것.
이게 제조사에게는 생산성 향상과 비용 절감을 의미하고요. 결국에는 우리 소비자들에게 더 좋고 더 저렴한 제품으로 돌아오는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거죠.
표를 보면 스핀들 속도나 공구 교환 시간 같은 핵심 성능은 두 모델이 똑같아 보이죠? 하지만 진짜 차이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작업 테이블 크기요. Q4200L 모델이 더 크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더 큰 부품을 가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작은 스마트폰 부품을 만드는 공장과 커다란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공장에서 필요로 하는 게 다른 것처럼 작업에 맞춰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 한 문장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기계의 모든 것을 요약해줍니다. 고생산성, 고성능, 그리고 고정밀 가공 능력. 이 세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지금까지 설명한 모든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제품 하나가 우리 손에 들어오기까지 그 뒤에 숨겨진 정말 놀라운 기술의 세계를 살짝 엿봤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매일 당연하게 마주하는 이 세상은 사실 수많은 보이지 않는 기술들의 합작품입니다. 지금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그 속에는 또 어떤 놀라운 기술이 숨어 있을까요?